이제 <laughs> 1등은 바라지도 않아. 큰 기대 안 했어요. 뭐. 약간 설레긴 했지만. 약간 설레긴 했지만. 튕기면 10점 까여요. 어? 사람들 별로 없는데? 왜지? 가자, 드래곤로드. 오호. 가속 좋고요. 아, 잠깐만. 불안해. 불안해. 이 여자 불안해. 이거 앞으로 가서 별로 득될 게 없는 것 같아. 얌전히 그냥 얌전히 가자. 어? 뭐지? 왜 떨궜지? 아이템? 아, 아이템 떨군 거 아니구나. 아, 젠장아. 녹색이 안 보여서 보호색이어가지고. 별로 안 좋은데요. 이거는 글쎄. 이걸 내가 날 잘 방어할 수 있을까? 이건 글쎄. 이건 더 애매한데? 혼날라고 부메랑질이야. 응징해줍시다. 1등은 못 따라잡을 것 같아요, 이거. 는 넘어졌네, 1등? 뭐지? 깜짝이야. 1등이 근데 그렇게 멀지 않은데. 저 사람이 저 정도면은 우리 지금 언제든지 뒤집어질 수 있어요. 내가 뒤집힐 수도 있고, 내가 뒤집힐 확률이 더 높아. 불안해. 안전하게 가자. 뭐지? 나한테 날라온 것 같았는데?
어? 아, 렉인가? 아닌데? 저 사람이 멈췄어. 어! 아, 이 새끼, 아, 지금 노리고 한 건가? 야, 뭐야 이게? <laughs> 와, 방금 뭐죠? 일부러 멈춘 건 아닌 것 같은데? 렉이었는데 그 다음 나 지금 초록등 껍질 맞지 않았어요? 와, 말도 안 돼, 진짜.